공시생활 공감 랭킹 쇼.
열세 번째 시간 지금 시작합니다. 공시 준비를 시작하기 전 결정해야 할 중요한 요소 중 하나, 인강이냐 현강이냐, 그것이 고민이로다. 지난 시간에는 인강을 선택한 수험생들이 왜 인강을 선택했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현강을 선택한 수험생들의 현강 선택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현강을 선호하는 이유 Best 사, 공동 사 위, 테스트, 피드백 관리 및 풍부한 자료. 공부는 스스로 하는 것이지만 혼자 공부하다 보면 타인의 피드백이 필요한 순간이 있죠. 현강의 장점은 각 과목의 선생님들에게 그때그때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것과 강의가 끝난 후 테스트를 진행해 오늘 들은 강의를 내 것으로 온전히 만들었는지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테스트 및 피드백 관리와 풍부한 자료를 받을 수 있다. 가 오 퍼센트씩 공동 사 위, 삼 위, 기본 플랜 및 커리큘럼 가이드 제시. 현강 수기를 보면 부교재와 각 선생님의 수업 방식을 자세히 알 수 있어 좋았다는 후기가 많은데요. 비대면으로 수업을 듣는 인강에 비해 현강은 선생님들의 커리큘럼을 내 플랜에 대입해 세밀하게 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기본 플랜 및 커리큘럼 가이드 제시가 칠 퍼센트로 삼 위, 이 위, 선생님과 대면 및 질문 가능. 인강을 듣다 보면 이해가지 않는 부분들이 있어 자세한 설명이 듣고 싶은데 물어볼 사람은 없고, 현강은 강의가 끝나자마자 직접 선생님들과 대화할 시간이 있어 그때그때 궁금증을 해소할 수가 있는데요. 티키타카 없는 인강보다는 선생님과 대면 및 질문 가능이 십육 퍼센트로 이 위. 그렇다면 현강을 선호하는 이유 Best 사, 대망의 일 위는 무엇일까요? 일 위. 강제성 부여 및 집중력 강화. 혼자 공부하다 보면 나태해지고 마음이 해이해지는 건 한순간, 억지로라도 자리에 앉아서 공부하게 해주는 현장 강의가 나태한 내 마음가짐을 억지로라도 잡아주고, 강의실에서 다른 사람들이 열심히 공부하는 모습을 보면 나도 열심히 집중할 수밖에 없다고 하네요. 강제성 부여 및 집중력 강화가 육십칠 퍼센트로 압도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여러분이 현강을 선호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좋아요가 가장 많은 댓글에는 공단기가 커피 쿠폰 쏜다. 다음에는 어떤 주제로 조사해 볼까? 알아보고 싶은 궁금한 주제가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 다음 화에서 만나요.